진우 오빠.
샘튜브.
아니 근데 일단 셋이 그럼 일단 호칭 정리부터 해봐요. 뭐
양아지 언니라고 불러?
<laughs> 싫어.
언니. <laughs> 언니.
아, 굉장히 망설이시는데?
언니라고 불러야죠, 부르라면은.
나였으면은 그냥 0099였으면 셋이 친구 먹었어. 나도 샘템버린이랑 친구로 살잖아.
그럼 저도 진우님이랑 친구 먹어도 되나요?
레트님도 친구로 살잖아. 4살이면은 좀 그렇지. 내가 나나형님 딱 3살까지가 마지노선이니까.
아니, 가능하지. 뭐 그건 너의 기준이고 진우야. 사람마다 기준은 틀리지.
그치, 가능하죠, 레트님. 그렇게 생각하죠?
그치.
레트님 몇 살이에요, 근데?
3살까지가 딱 마지노선인데.
진우야 한번 해보세요.
운동장이요?
진우야 한번 해보세요.
레트님은 몇 살이에요?
빨리. 몰라도 되고요.
아,
레트야.
비공개예요 저거.
아, 그러시구나.
<laughs> 레트야.
<laughs>
레트야, 우리 말 놓을까?
저는 몰라도 되고요. 아, 싫어.
저렇게 되는구나.
아니, 그래서 반말해도 돼요?
네. 아니, 응.
응?
어?
다 반말하는 거임?
그래, 셋이 친구해. 나 빼고.
<laughs>
에휴, 진우님도 반말해도 돼요?
진우 왜 빠져?
다 같이 진우야가 싫으면 진우 오빠는 어때요?
은혜야. 좀 그래. <laughs> 하지마.
<laughs> 왜?
좀 하지마 그거 좀.
아, 진우 왜?
아, 나 그 오빠 소리가 그냥 억울해서 싫어.
진우 오빠.
그럼 레트님한테는 뭐라고 불러요?
그냥 레티야라고 하세요.
님이라고 하세요, 그냥. <laughs> 사실 저는 친해지기 파티 멤버가 아니었으니까 저는 제외하고 네 분이서 해결해보세요.
저도 친해지기 파티는 아니었는데요. 저는 그냥 게임하러 온 거예요.
아, 너는 같이 꼈잖아, 거기 4인 4세.
그 세 분이서 하면 아, 씨발 그냥 낑겨.
그냥 낀 게 어딨어. 같이 했으면 그래도 배그면은 그 배틀로얄 게임을 같이 한 동거동락한 동료인데.
그래.
그래서 진우야 아니면 진우 오빠야 빨리 말해.
나?
어, 골라.
뭐가 됐든 나한테 그러면 그냥 여기 나가려고 난.
맞아. 이샘님 저한테는 언제 말 걸어주세요?
은혜야라고 한번 해보세요.
한번 해보세요.
내가 보기에 살짝 싸나워.
네. 네. 근데요.
방금도 왜 말 안 거세요? 하고 따지듯이 말하면은 무서워서 못 걸잖아요.
근데요. 근데요.
근데요라는데요, 레트님.
근데요. 어쩌라고요?
아, 그냥 그렇다고.
어쩌라.
근데요.
내가 이샘님이면 조금 약간 무서울 것 같다고.
왜 자꾸 코레트님 제 앞에서 앞담하세요?
근데 레트님이, 제가 지금 레트님한테 딱 저런 말투로다가 얘기하는데 왜 저는 안 무서워해요, 레트님?
사장님, 그 앞에서 말고 뒤에서 해드리길 바래요.
그니까요. 지금 뒷담화하시겠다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 원하시면은 뒤에서 해드릴 수 있다고요.
헐.
앞에서 말고.
아, 코레트님, 님 어디 사세요?
고르시라고요. 네. <laughs> 왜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안 할게요.
사과 받아냈다. 나 이런 사람이야.
양아지님
좋아요.
네. 왜요? 뭐야? 왜 안 들리지?
아지야, 숨 쉬어! 아지야, 숨 쉬어!
왜 안 들려? 뭐야? 왜 안 들려?
말을 안 했으니까 안 들리는 게 아닐까요?
아니, 말 안 하는 거였어요? 아니, 오류난 줄 알았어요. <laughs>
아니 그래서 둘이, 아니 이게 나랑 레트님이 계속 말을 끊으니까 저 셋이 못 친해지는 것 같아. 둘이 셋이 뭐 얘기라도 해봐요.
저 님들 공통점 찾았어요.
뭐?
뭔데요?
두 분 다 술 마시면 울어요. 이제 알아서 하세요.
<laughs> 공감대 형성하고 가셨네. <laughs>
이쌤아 왜 울었어, 그때? <laughs> 왜 울었어? 나 자세히 모르.
그쪽은 왜 울었어요? <laughs> 본인 입으로 말할 수 있어요?
미안해.
아니, 말해보세요. <laughs>
저기 두 분 다 채팅창에다가 도움 구하지 마시고 어차피 방송 보는 애들도 둘 다 아싸니까 도움 구하지
에, 에, 에,
오케이.
마시고 님들끼리 친해지세요.
에.
오케이.
님들끼리 대화하세요. 쟤네들한테 도움 구해봤자 아무런 도움도 얻을 수 없어요.
아, 하긴.
아지야. 배 안 고파?
이쌤아. 해?
음.
너는?
<laughs> 내가 물어봤는데?
노잼! 노잼!
<laughs> 어떡하냐고! 아지야, 우동 좋아하니?
어. 아니, 나 우동 개 싫어하는데?
<laughs> 아니, 투수가 물어보래.
나 우동 개 싫어하는데? 왜 물어보라 안 해?
아니 분명 나 방금 투수들 말 듣지 말라고 <laughs> 둘이서 대화하라 그랬는데 왜 자꾸 채팅창에 그걸 물어보고 있어요 님들.
어떤 놈이지? 아니. 우동을 물어보네?
아니 서로가 서로에 대해 궁금한 걸 물어봐야지 왜 자꾸 채팅창에서 나오는 걸 그대로 읽고 있어.
왜요?
헤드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헤드님, 헤드님,
네?
예.
저 사람들 너무 어색해하는데 어떻게 좀 해주세요 제발.
맞아. 이 사람들 너무 어색해요.
아, 저도 친해지는데 한 달 걸렸어요. 네. 저 정도면 빠르게 친해지는 거예요.
아니, 왜 이렇게.
개인적으로 저 분이 친구
네.
뭐.
없을 때부터 알았는데 오늘 정도면 많이 발전하신 것 같네요.
어.
네.
그치, 발전했지.
사람까지는 아니어도 동물 레벨까지는 올라온 것 같아요. 사교성.
저희 집 고양이가 사회성이 많이 떨어지는데 딱 그 정도인가요 그러면?
아, 그러면은
아 맞다, 진우님.
일부용가?
진우님께 고양이께 너무 죄송한 거 아닌가요?
밥 먹을 때마다 조용해져 갑자기.
못 들었는데.
진우님 제외하고 혹시 말씀을 다 안 하시나요? <laughs>
계속 말 거는데 말을 끊겨요. 말이 끊겨요 자꾸. 그러니까 원래 대화를 하면은 뭔가를 물어보면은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하고 또 대답을 하고 또 다른 질문을 넘겨줘야 되잖아요?
아, 아, 아,
헤드님 저 진짜 실례가 아니라면은
근데 이 사람들은 대답만 하고 끝이에요.
네.
아.
양아지님이랑 대화하는 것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?
같이 둘이만 있으면 대화 잘 못해요. 뭔가 해야 돼요. 게임을 하든지 뭔가 해야지.
양아지님 헤드님한테 말 한 번만 걸어주실 수 있어요?
말 걸라고요? 아, 애드야.
예.
<laughs> 애드야, 왜 존댓말해?
예, 예. 아, 죄송합니다. 네.
왜 존댓말해? 뭘 반말하기로 했잖아. 왜 존댓말해?
그래.
숨 막혀, 숨 막혀.
애드야, 밥 먹었어?
사장님 저랑 대화하실래요?
뭐 하자고요?
대화하실래요? 지금 너무 답답해서, 예.
아, 그럴까요? 그게 더 편하겠죠, 그쵸? 답답해서 대화 못하겠죠?
말하는 게 너무 힘들다. 야.
거의 헤어진 연인 보는 듯이 밥 먹었니?
나 밥 먹은 지 3시간 됐는데 체할 것 같다.
자,
아.
<laughs> 잘 지냈니?
자니? 자는구나. 잘 자. 우리 좋았잖아. 난 아직 그때 못 잊었어.
너무 너무 끔찍해.
우리 다시 연락할 수 없을까?
난 잊었어. 꺼져. 그니까. 안 되니까 꺼져. 발 닦고 잠이나 잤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.
오늘 합방은 잘 하셨어요?
저희요? 다시 안 하려고요.
너무 재밌었어요.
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시 만나지 말자.
좋았는데?
진짜 재밌었어요.
맞아, 개꿀잼.
저분들이 재밌었다면 저는요 뭐 전 안 재밌었어요.
좋았는데.
그래도
진우님이 재미없어하는 모습이 재밌었어요.
사람들이 베베 꼬였어요.
레전드.
아니, 이샘님, 근데 이샘님은 학교 다니시지 않아요?
역대급이었는데.
네.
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어떻게 대화해요?
야!
학교, <laughs>
선 넘지 마 임마!
너무했다.
오후 관계는 묻는 거 아니야? 나도 괜찮아. 나도 대학교 다닐 때 친구 없었어.
난 아닌데.
씨발 배신 나온 느낌이라서 갑자기 여기 나왔어요. 죄송합니다.
<laughs>
자, 나중에 윤이샘님이랑 친해지라고 윤이샘님이 저한테 쓴 편지 읽어드릴 테니까.
안 돼요.
아, 왜요?
안 돼요.
<laughs> 읽어주세요.
개꿀잼.
읽어주세요.
안 돼요, 제발요.
편지? 편지를 보냈단 말이야?
그거 몇 년 전이야.
몇 년 전?
옛날에 제 팬미팅 오셨었대요.
편지는 남기는 거 아니야.
와, 쩐다. 어. 응?
아지님.
진짜 지준이 말씀 안 하시면 아무도 안 하는.
네?
아니 뭐 씨발 여기 마피아 게임이에요 혹시? 왜 도대체 이 방에서 심리전을 해요 다? 뭐해요 여기?
알았어.
왜 다 여기서 갑자기 막 눈치 보면서 서로 심리전을 해?
그래도
윤이샘님, 저랑 그래서 말 언제 놓으실 거예요?
네.
왜 먼저 말 놓자고 얘기 안 해요?
은혜 언니! 말, 너.
터치만 그렇게 하지 말고 말을 짧게 하세요.
그러면 은혜 언니도 기니까 유은혜로 하죠. 유은혜.
<laughs>
야 라고 해도 돼.
어.
야, 이걸로 리믹스 만들면 재밌겠다.
내 속에 뭐 저런 거밖에 안 들었냐?
아무튼 지훈님 리믹스각 나왔습니다, 님들. 소스 따셨죠?
씨발 내 속에 저런 거밖에 없어요?
아, 현타와!
양아지님 노래방 가실래요 저랑?
나라만 갔다.
<laughs> 나랑 같다.
아니 일단 간다고 다 파라고! 아니
아, 알았어.
저 안 갈 건데요.
아, 진짜 아까 되잖아.
죄송한데 양아지님 저한테 찝쩍대지 마세요.
지훈님 오늘 또 여자 울리겠네. 아휴.
아이고 끝났다 이거.
또 한 명 울리겠네. 아휴.
너무 부담스러워요. 아무리 그래도 이제 두 번째 얘기하는 건데.
나쁜 남자 김진우. 아휴.
네, 세상에 남자 많으니까 전
예.
또 한 명의 여자의 마음을 불태워버렸다.
포기하세요.
지야.
나 이번 달에 라디오 사양아. 아직 충전은 안 했거든.
아니네? 이상하다. 내가 들은 걸로 충전하니까 보내줬다고 그랬는데?
충전 그거 안 됐더라고. 어제 확인했는데. 너라.
아니야, 됐어. 우리 사이에 뭔 입금이야. 괜찮아.
우리 사이엔 입금하면 좋아. 입금해줘. 제발. 진짜 부탁할게. 진짜 제발.
얼마면 될까요?
200만 원만.
빡세네.
몰랐어.
200만 원 쏘면은 평생 친구해주나요?
종신계약은 좀 그래.
<laughs>
200만 원 받고 내 인생을 베팅하는 건 좀 그래.
이 진우도 LCK 보고 있네.
어.
뭐함?
LCK 보고 있었어.
LCK 재밌어?
KT가 너무 잘해.
그리핀 응원하고 있었어?
난 젠지 응원하는데?
맞네, 너 젠지 소속이구나.
소속은 아니지만
엔지도 잘리지 않았니?
응?
잘렸어. 아니, 잘리진 않았어. 계약이 종료된 것뿐이야.
그럼 이제 진짜 진우TV구나.
아닌 거 스타일.
진우TV 회장 감블러님이십니다. 감블러 뭐할래 이제?
그걸 나한테 물어보면
나 심심해. 여기 3명 놀라고 하고 우리 둘이 빠져나가자.
그게 더 어울릴 것 같긴 해.
3명 중에 저는 좀 빼주시면 안 돼요?
아니, 왜?
저는 괜찮은데 이 두 분이 말을 못 하시거든요?
아니야. 안 괜찮아.
불러야 양아지한테 말 좀 걸어봐.
<laughs>
얘도 말 못 걸어. <laughs> 얘도 말 못 걸어.
여기서 양아지님이랑 윤이샘님을 편하게 해주려면 둘을 보내주는 게 맞을까?
다시 지금 편하실걸? 편하죠?
편해요?
보내주자.
아 근데 이 똑같은 대화의 흐름을 3시간 정도나 붙잡고 있으면은 뭐 결국 불편한 거는 편해질 것 같지가 않은걸. 난 할 만큼 했어.
됐지.
아무래도 난 노래방 갈래?
감당할 수 있겠어? <laughs>
<laughs> 노잼. 그래서 노래방 언제 갈래?
나와, 나와 지금.
아 질러팅 하자 그러면은.
아, 몰라. 윤이샘 하면 죄송합니다.
질러팅 질러팅.
<laughs> 우리 진우 재밌네 오늘.
와.
진우는 언제쯤 자유로워질 수 있어?
퇴근하겠습니다.
양아지는 이제 자유의 몸이에요. 가도 돼요.
양아지는 이제 자유의 몸이에요.
끝난 거예요?
아니 원래 근데 진짜 끝났었어요. 님들이 안 나간 것뿐이지.
응.
그런
응.
아.
거예요?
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부담 가지지는 않아도 되는데 이거 끝나고 나서 저기 윤이샘님이랑 양아지님 둘이 그냥 따로 통화해서 게임이라도 같이 하나 해요. 뭐 친해지고 싶으면은. 아니면 사장님 껴서 하던가. 둘은 뭐 지금 거의 친해진 게 아니라 둘이 오늘 얘기를 한 세 마디 나눴는지 모르겠다. 감블러는 뭐 할 거야?
글쎄.
안물.
안 불러 빨리 나가. 눈치 없네.
<laughs>
안 그래도 나갈라 그랬어.
안녕히.
빨리 나가 뭐해.
뭐야.
아.
아까지 배웅해줘야 되나?
금사향 너무.
자, 이제 저희 셋이 남았습니다.
아, 님들 밥 안 먹어요?
아이고.
이샘아, 말 언제 나?
맞아, 말 놓자, 우리.
아, 그래.
그지?
이샘아, 편하게 돼, 편하게.
<laughs> 와, 이거 뒤지겠다.
하나도 안 편한 것 같은데? 하나도 안 편한 것 같은데?
편하게, 편하게.
난 편해?
어, 너무 편해.
난 괜찮아? 난 다 편해?
너무 편하다.
휴, 아지야, 너는 안 편한 사람이 없을걸?
아니야, 나 진짜 편해!
너만 불편하지 모든 사람이 너는 편하게 대할 거야.
윤이샘님은 아닌 것 같아.
응? 나 뭐.
아, 아니야?
뭐?
아니야.
왜 안 하는데?
아무리 봐도 진우님이 문제였는데
<laughs> 응?
나가자마자?
진우님 가니까 이제 좀 트였네.
<laughs>
아니.
윤이샘님이 말을 하기 시작했네.
아, 너무 무서워.
그분이 계시면 제가 투수가 돼가지고.
그 마음 이해합니다.
근데 저희 게임 할 거예요?
파크바운드 하실래요?
어, 괜찮다.
너 언제 할래?
날짜 정해?
나 월화 안 돼. 여행 가.
어디가?
부산?
씨앗 호떡 먹으러 가네.
사촌이랑. <laughs> 아니.
아, 그래서 우리 이거 언제 할래?
아이고.
다음 주?
난 상관없어. 다음 주면.
수요일날 하죠?
수요일? 아, 수요일 오케이.
나 이거 합방.
근데 이샘님은 학교 다니셔가지고.
수요일 괜찮음.
님들 저 월화수 안 됨. 수요일 합방 있음.
그럼 목요일에.
응.
목요일 돼요?
좋아요.
이샘님?
째죠 뭐. <laughs>
아, 뭘 쟤 안 돼.
<laughs>
그럼 금요일에.
아니야, 째!
금요일 괜찮아요? 아니, 괜찮아?
금요일도 째지 뭐. <laughs>
아, 그냥 토요일에 해, 그러면. 다음 주 주말에.
오케이, 주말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네,
씨튜브 유발년들아, 구독해라. 좋아요도 하면 나야 좋고.